우리의 회복이 여호와의 영광이다. 우리의 회복이 여호와의 영광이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이제 3장 13절부터 봤는데 3장이 이제 쭉 이어지면서 예루살렘의 이제 멸망을 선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제 본 말씀은 이제 예루살렘이 의지하는 것들이 있었는데 말하자면 뭐 음식이라든지 뭐 군사력이라든지 이런 걸 의지하는데 하나님 그걸 끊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죄라는 게 뭐냐면 뭐 겉으로는 도둑질하고 겉으로는 뭐 간음하고 뭐 탐심을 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행동으로 나타나지만 본질적으로 이 악이다 죄다 하는 거는 의지하고 존중하고 신뢰해야 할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어떤 거를 신뢰하고 믿고 자랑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걸 붙잡는 게 죄의 근본입니다. 이게 근본은 이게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나의 어떤 모습을 자랑하고 의지하고 뭐 그것들을 붙잡는 거, 이게 이제 죄의 근본인데 옷만 갈아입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간음으로도 나타나고 그게 어떻게 뭐 다른 것으로 나타나는데, 오늘은 먼저 3장 13절부터 이게 힘을 의지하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힘을 의지하면 약자에 대한 착취, 억압으로 나타난다는 걸 먼저 말씀하시고, 또 하나는 이제 자기 아름다움을 의지하는 거죠. 그럼 이제 유혹하고 쾌락을 추구하는 것으로 나타난다. 근데 하나님이 이거를 다 멸망시키겠다, 이런 말씀을 하는 겁니다. 먼저 여러분, 우리가 힘을 의지하면, 자기 힘을 자랑하면 그것이 약자에 대한 착취로 나타난다는 걸 본문 13절부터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 먼저 백성들을 심판하려고 서시는데 자기 백성의 장로들과 고관들을 신문하러 오신다. 힘 있는 사람들입니다. 장로와 고관들, 이제 사회적인 지도자 계층에 있는 사람들이죠. 포도원을 삼킨 자라고 표현을 하고, 이제 포도원은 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포도원을 삼키고 너희 가난한 자에게서 탈취한 물건이 너희 집에 있도다. 뺏은 거 니네 집에 다 있잖아. 이런 표현입니다. 내 백성을 왜 짓밟고 가난한 자의 얼굴에 맷돌질을 하느냐. 그러면 되게 무서운 표현이죠. 얼굴에다가 맷돌질을 막 한다는 표현. 뭐 얼굴을 간다. 뭐 우리도 이런 말을 가끔 하는데, 너네 하는 짓이 꼭 이래. 자기 힘을 가지고 사람을 섬기라고 하나님이 주셨는데, 만약에 너희가 정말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내 힘을 의지하지 않고, 이건 하나님이 주신 힘이니까 이 힘 가지고 사람들을 섬길 텐데 이 힘을 가지고 사람들을 때려. 이 잘못된 것을 의지하는 결과들이죠.
그 다음에 이제 16절부터는 이제 시온의 딸들이 자기 아름다움을 의지해서 그것을 가지고 유혹하고 쾌락을 추구하는 모습이 그대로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 16절 보시면 시온의 딸들이 교만하여 느린 목, 여러분 우리말로 도도하다 이거죠. 목을 꼿꼿이 펴고 그 다음에 이게 목을 길게 늘어뜨린 그런 모습을 연상하게 됩니다. 정을 통하는 눈, 바라보는데요. 겸손하고 존중하는 눈이 아니라 유혹하는 눈으로 사람을 바라본다 이겁니다. 아기작거리며 걷는다. 이제 뭐 이 아기작거린다는 표현이 좀 재밌는 표현이죠. 눈에 띄게 걷는다, 이게 탁 봐도 보이게. 여러분 이게 걸음걸이 속에서 사람의 눈에 확 띄게 걸을 수 있잖아요. 모델들 걷는 거 보면 걷는 게 다르잖아요. 아기작거리며 걷는다. 그러면 쟁쟁한 소리를 낸다는 거는 이 발목에 팔찌처럼 발찌가 있어가지고 이 장신구가 부딪혀서 쟁쟁쟁쟁쟁 이렇게 소리가 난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화려한 모습을 가지고 주변 사람들을 유혹하는 자기 아름다움을 의지하는 그런 죄악을 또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하나님께서 그 자기의 아름다움을 의지하는 그 아름다움 다 꺾어버리시겠다. 나머지는 그 내용입니다. 17절부터 보시면 정수리 얼마나 이쁜 그 정수리 딱지가 생기고 하체가 드러나게 하시고 발목고리, 머리 망사, 반달 장식, 귀고리, 발목고리, 얼굴 가리개, 화관, 발목사슬, 뭐 하여튼 쭉 다 하도 뭐 이 무슨 고리가 많아요. 이 몸에다 걸치는 고리가 너무 많아요. 자, 이거 다 제하시리라. 23절의 끝에 제하시리라. 그러면 그때가 되면 썩은 냄새가 향기를 대신하고 노끈이 띠를 대신하고 대머리가 숱한 머리털을 대신하고 굵은 베옷이 화려한 옷을 대신하고 수치스러운 흔적이 아름다움을 대신할 것이다. 니네가 의지하던 거 다 지나간다. 여러분, 요한일서의 이 말씀 기억하십니까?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그러면서 끝에 이런 말씀을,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게 다 지나간다는 거예요. 니네가 의지하는 힘, 그거 하나님 꺾으면 그냥 아무것도 아니다. 너희가 의지하는 아름다움, 하나님 그거 떼내시고 하나님 그거 벗겨버리시면 너네 수치가 드러날 것이다. 하나님 그걸 보여주시는 날이 예루살렘의 멸망이 될 것이라는 것이고요. 반드시 그런 날이 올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제 본문이 여기까지만 말씀할 것 같아요. 이게 이 하나님의 심판의 결론이 4장 1절이에요. 여러분 4장 1절을 보시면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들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 옷을 입으리니, 자, 의식주 내가 해결할게요. 한 남자를 붙들고 일곱 여자가 붙어가지고 애걸복걸한다는 거예요. 남자가 그만큼 없다는 거예요. 전쟁 때문에 다 죽고 폐허가 돼가지고요. 여자들이 뭐라고 부탁을 하냐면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이게 뭐냐면 우리하고 서류상 결혼해 주세요 이겁니다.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불리게 해달라. 여러분 이 서구 문화권에서는 여자가 결혼을 하면 성이 바뀌죠. 남편 성 따라가죠. 우리도 그렇잖아요. 누구누구 아내, 누구누구의 여자. 그러니까 이제 이 당시에 여자에게 남편이 없다는 건 수치였어요. 자녀가 없다는 건 수치였어요. 근데 남자들이 다 죽어나가니까 여자들이 한 남자 가지고 구걸하는 너무나 비참한 모습이 될 것이다. 하나님이 너희가 의지하는 것들을 그냥 다 깨부수는 날이 올 것이다. 왜냐? 그래야 너네가 죄가 뭔지를 깨달으니까. 야, 내가 의지하는 게 이게 아무것도 아니구나. 내가 자랑하는 게 이게 아무것도 아니구나. 그걸 하나님이 반드시 보여주시겠다. 심판을 보여주시겠다. 그날에 그것을 하시겠다. 근데 여러분 이제 이 성경을 보시면서 이 특별히 선지서는 이 그날 심판의 날이요, 동시에 그 너머의 회복의 날을 또 바라보게도 해요. 그래서 성경에 이제 그날 그날 이게 오늘 본문에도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봤던 3장 18절에 보면 주께서 그날에 이렇게 말씀을 하잖아요. 그날에. 그러면서 오늘 2절, 4장 2절에도 그날에 여호와께서 심판하시는 그날 지나면 또 어떤 날을 말씀하냐면 회복의 날을 말씀해요. 회복의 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때리고 이렇게 다 제해버리시고 끝나는 게 아니라 무엇인가 하셔서 그 다음까지 바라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자녀를 훈계할 때 때리는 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때려서 죄를 알려주고 그 다음에 회복시키는 게 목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다음에 그들을 회복시킬 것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여호와의 싹이 2절이죠. 그날에 여호와의 싹. 여러분 싹 이렇게 뭔가 새로 우미 돋고 폐허가 된 그 자리에 새로운 생명력이 올라오는 걸 좀 느낄 수가 있죠. 이게 아름답고 영화롭다. 여러분 보통 우리가 싹 그러면 귀엽잖아요. 이쁘고 사랑스럽고. 근데 이게 영광스럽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뭐예요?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우리 편에서 일하신다는 것이 우리에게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게 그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이 되시는 거예요. 먼저 이걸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단순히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일하신다는 게 떡 하나 주는 게 아니라 이건 굉장히 영광스러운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게, 하나님이 내 아버지라는 게 너무 영광스러운 거예요. 여러분, 아버지가 자랑스러운 애들이요, 아버지가 자랑스러우면 그 아버지가 뭐 해주는 걸 되게 좋아하고 기뻐하잖아요. 엄마가 자랑스러우면 그렇잖아요. 하나님이요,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게 너무 자랑스러운 거예요. 감사한 거예요. 영광스럽다고 표현해요. 그 다음 보세요. 그 땅의 소산.
그 전에도 여러분 보시면 유다가 그 땅의 양식을 의지했다고 3장 1절에 나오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 하나님께서 그 폐허가 되고 아무것도 나지 않을 것 같은 그 땅 가운데서 소산을 주시는데 그것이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 죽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거기에서 남겨둔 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자를 위해서 영화롭다, 아름답다. 여러분, 그 땅의 소산이 풍요하다. 그래야죠. 그래야 말이 되죠. 그 땅의 소산이 풍성하고, 그 땅의 소산이 맛있었다. 뭐 이렇게 돼야 되는데 영화롭고 아름답다 이러잖아요. 영광스럽다. 이건 하나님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냥 소산이 났다가 아니라 이건 하나님이 주셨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이 싹이라든지 소산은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죠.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심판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를 볼 때 마치 예루살렘이 멸망한 것 같은 우리의 죄에 대한 심판 때문에 아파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 죄가 안 좋은 걸 깨닫는단 말이에요. 십자가를 보면서 우리가 눈물을 흘려요. 하나님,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셨군요. 아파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아파한 것에서 그 다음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싹이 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소산을 주시잖아요. 나를 먹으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아요. 여기서 소산이라는 게 예수님을 통해서 받는 은혜를 궁극적으로는 가리키는 거예요. 이게 1차적으로는 포로 귀환을 가리키지만 궁극적으로는 예수님의 구원을 가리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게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이 돼요. 영광이 돼요. 그 영광이 어떻게 이어지는지 보죠. 3절 보세요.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거룩하다. 여러분, 이 사람들이 뭐가 거룩해요? 무슨 한 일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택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요. 그러니까 우리를 의롭다 칭해 주시죠. 하나님이 이 사람들, 이 죄지은 민족 치고 죄를 깨달아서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라고 엎드리게 하실 거예요. 그 하나님을 믿게 하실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그들을 거룩하다고 칭해 주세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죄를 많이 지었어요. 근데 십자가 보면서 죄를 깨달았죠. 하나님 저 죄인입니다. 하나님 저 악합니다. 하나님 저 이 안에 썩어 문드러지는 죄가 있습니다. 근데 십자가 안에서 하나님이 예수 안에서 이걸 해결하셨습니다. 저 그 하나님 믿습니다. 엎드립니다. 그러면 하나님이요, 우리가 행한 착한 일 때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믿음 안에서 우리를 의롭다고 칭해 주십니다. 이걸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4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본심이 여기 나옵니다. 하나님의 목적이 여기 나옵니다.
이는 주께서 심판하시는 영과 소멸하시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소멸하시고 심판하셨어요. 나중에 이제 바벨론을 통해서 그렇게 하십니다. 물론 이 히스기야 때는 앗수르를 통해서 그 땅을 심판하시고 전쟁의 잔해 가운데 있게 하셨지만 궁극적으로 나중에 바벨론에게 멸망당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통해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신다. 죄를 깨닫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주님을 의지하게 하신다. 그래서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반드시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스가랴서 13장 1절에 보면 그날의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그랬습니다. 이것도 궁극적으로 예수님을 통해서 그의 보혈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씻기시는 하나님의 사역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 심판과 회복을 통해서 여러분 뭘 원하시는 거예요? 거룩이 왜 나오고 씻기는 게 왜 나와요? 청결이 왜 나옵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뭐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가 되시는 거예요. 아버지가 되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이 되세요. 그러면요, 하나님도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예. 여기까지 하나님 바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 다음에는 마치 출애굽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를 지나면서 거기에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았잖아요. 구름 기둥, 불 기둥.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기뻐하시며 인도하시고 보호자가 되시는 그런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출애굽에 빗대어서 다시 말씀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5절과 6절이죠. 그냥 여호와께서 거하시는 온 시온산과 모든 집회 위에, 여러분 시온산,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 산과 모든 집회, 모임, 예배, 궁극적으로 교회까지 가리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위에 낮이면 구름과 연기, 밤이면 화염의 빛. 출애굽할 때 광야 교회를 우리가 상상하게 되죠. 그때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것처럼 함께 하신데 그걸 영광이라고 그래요. 이게. 그 모든 영광, 그 위에 덮개를 또 두신다. 하나님이 쫙 보호해 주신다. 하나님이 그들을 덮고 계시다. 뭐 독수리 날개로 보호하시는 같이 그들을 덮고 계시다. 그래서요, 6절 또 초막이 있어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들을 지으며 또 풍우를 피하여 숨는 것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키고야 말겠다.
비록 때리는 것이 끝인 것 같이 말씀하시지만 그 다음에 단순한 회복이 아니라, 여러분 광야를 가는데 뭐 대단한 게 있어요? 여기 오늘 무슨 싹이 하나 나는데 뭐 이게 대단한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그 속에서요 하나님이 그들의 보호자가 되시는 거예요. 진정 의지할 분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나의 영광이 되시는 거예요. 돈이 아니라 아름다움이 아니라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영광이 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회복시키시면 그 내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사야 42장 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이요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 43장 21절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믿음으로 사시고요. 하나님 의지하셔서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인지를 삶에서 꼭 경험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통해 영광 받으십니다. 그런 은혜가 오늘도 넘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예루살렘의 죄악들, 그들이 헛된 것을 의지하여서 자기 힘을 의지하고 아름다움을 의지하여서 남을 겁탈하고 착취하고 약탈하는 모습들, 하나님의 심판이 대상이 되었고 아름다움을 의지해서 유혹하고 쾌락을 추구하는 그 모든 것 하나님 빼앗아 버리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거기서 멈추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통하여 심판을 통하여 그들의 죄악을 깨달으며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것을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의 영광이 되심을 보여주심으로 우리를 통해 영광 받기를 하나님 원하셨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그 하나님 바라보면서 이 땅에서 헛된 것 의지하지 않게 주옵소서. 내 돈, 내 힘, 내 아름다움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아름다움이신 예수 그리스도 의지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 싹이 나며 은혜 솟아이 나서 그것을 먹고 마심으로 세상을 뛰어넘는 삶을 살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 오늘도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어서 발걸음 발걸음마다 주님 힘주시고 하는 모든 말 속에 은혜를 담아내게 하시고 하나님 손짓 속에 하나님의 은혜로 섬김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